이제는 멘토로서 전 세계 보험인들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강의를 하시잖아요.
네.
후배들에게 또 물론 굉장히 많은 얘기를 했지만 또 후배 입장에서 기억에 남는 아니면 또 선배 입장에서 후배들에게 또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?
네. 그러니까 토니 고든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,
40년 전에 한 젊은 청년이 16살 때 학교를 그만둔 이 청년이 대학도 못 나온 청년이 보험회사를 가려고 했더니 부적합이라는 판정을 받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걸복걸 그 보험 영업을 시작해서 할머니 미친 짓이라고 하지 말라고 가족들은 다 반대했고 그렇게 해서 영업을 시작해서 첫 달에 아까 두 번째 달에 첫 달에 한 건 계약하고 두 번째 달에 6건 계약한 게 실효가 나고 그렇게 하면 4년 만에 그만두려고 했던 자기가 8년 만에 MD가 돼서 지금 그 다음에 TOT를 40년 동안 하고 있다.
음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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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두 번째 달 6건 다 실현하고. 음, 음,
후배 여러분, 제가 했듯이 저도 할 수 있듯이 여러분도 다 그것을 할 수 있습니다.
음.
그 멘트를 내가 할 수 있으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. 하고 마지막으로 멘트를 딱 날리시더라고요.
그리고 본인의 노하우를 다 오픈을 했는데 그게 사실은 자기 설득, 자기 통제. 약속, 전화하고 약속 만나고, 전화하고 약속 만나고, 꾸준히.
그거를 이제 꾸준히 꾸준히 해서 이제 대기만성 막 달고 달게 이제 자기 올린 거죠.
할 수 있다.
올려놓고 그때 이제 동기부여, 용기부여 딱 들어옴으로 인해서 동기부여보다 용기부여 말씀을 하세요.
음, 음, 음,
내가 실천하는 거 안 하는 거는 자기와의 싸움에서 용기를 내야 되거든요.
음, 음,
시각화를 하거나 뭔가를 쓰거나 또 용기를 내야 하거든요.
음,
용기를 못 내면 그걸 못 해요.
음,
마음으로는 끌어오르는데 실행으로 옮기는 이 단계가 어렵거든요.
음,
거기서 용기를 내서 실천으로 옮겨라.
음.
이런 얘기죠.
그 사람들이